와, 하늘 파란 거 봐. 가을입니다, 여러분.
오늘은 아주 무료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오전 중에 편집은 다 끝냈고요. 날씨가 요즘 되게 좋잖아요. 막 선선하고 완전 가을 날씨인데 집에만 있기에는 좀 답답해가지고 그냥 밖에 나가서 걸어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냥 아까 촉촉한 초코칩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어요. 그것만 먹고 앉아있기에는 궁뎅이가 빵댕이가 될 것 같아가지고 대충 걸쳐 입고 밖에 나가서 노래 들으면서 걸어야겠어요.
이렇게 누워 있었다는 증거입니다. 목걸이가 이렇게 돌아갔죠?
암튼 짐 챙기고 옷 갈아입고 나가보겠습니다.
먹은 것 좀 치우고. 자주 오는 한강으로 산책 왔습니다. 와. 낮에는 좀 더운 것 같아요. 벌써 막 땀이 나. 근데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. 아니, 몰랐는데 여기 송충이가 너무 많아요, 바닥에. 밟을까봐 무서운데? 내 몸에 떨어지진 않았겠지? 또 있어.
지금 벌레 밟을까봐 지금 주변을 못 살피겠어. 길밖에 안 보여 지금.
옆에도 있었어. 너무 싫어. 안녕, 강아지. 반환점까지만 딱 찍고 집에 가야겠어요. 이게 약간 이거 그 벌레같이 생겼다. 오늘 저는 오랜만에 소바를 먹을 예정입니다. 이렇게 노브랜드 갈비만두가 맛있다고 하길래 마트에서 하나 사왔습니다. 이거 한 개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너무 배고프니까 빨리 만들어 볼게요.
우와, 너무 많아. 수건 다 이거 개야 돼. 하리보 젤리 먹으면서 할 거예요. 어떻게 접지? 원래 처음에는 약간 호텔 수건 모양처럼 접어서 했거든요. 어떻게 했더라? 아, 요렇게 하고, 요렇게 하고, 얘를 뒤집어서 여기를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서 요 끝부분을 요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요. 이렇게 호텔 수건처럼 모양이 됩니다. 전 이제 내일 또 5시에 일어나서 수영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. Good night. 제 서큘레이터를 이제 보내줄 때가 온 것 같아요. 지금 얘를 쓴 지가 이제 제가 여기 이사 올 때 같이 산 거거든요. 그래서 한 3년 정도 쓴 것 같은데, 근데 워낙 저렴하게 샀어가지고 뭐 뽕은 뽑고도 남은 것 같아요. 이거 한 노브랜드에서 2만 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. 잘 썼습니다. 다만 좀 청소하기가 힘들고 좀 소음이 컸어가지고 바꾸고 싶긴 했었거든요. 근데 좀 잘 된 것 같아요. 알아보니까 이런 소형 가전은 주민센터에서 무료로 처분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집 근처에 주민센터에도 연락을 해보니까 거기 와서 이제 두고 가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처리를 하러 가야 됩니다. 안 돌아가네. 아니, 가방 열린 줄도 모르고 가방 연 채로 다녔어요. 여기 벌써 소형 가전이 이렇게나 많이. 제가 아까 맥주 마시면서 영화 한 편 봤는데 그걸 보고 나니까 또 금방 저녁 시간이 되어가지고 이건 저의 오늘 저녁이고요. 요거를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. 이제 저녁 먹으면서 또 영화 한 편을 보려고 하나 골라놨어요. 오늘은 영화를 보면서 하루를 보내게 되었습니다. 전 이거 먹고 이제 운동 조금만 하고 잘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안녕.